예수의 은혜가 내게 넘칩니다. 예수의 은혜가 뭐냐면 죄인 중에 괴수인 나에게 직분을 맡기시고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사랑하신 겁니다. 그러면 내가 처음부터 예수님 사랑한다라고 말할 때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라고 순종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일체 오래 참으심으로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만큼 다 보고 도저히 안 됐을 때 내가 주님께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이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한번 만나고 확 돌아온 거로 생각하잖아요. 오늘 말씀에 의하면 바울은 계속해서 거절하고 거부하고 그때 눈이 멀고 다시 치료받고 그가 새로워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가 마음으로 예수를 영접하고 온전히 순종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내가 복음을 비난하고 그리스도인들을 폭행하고 내가 비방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나를 예수님께서 만나주셨습니다. 그러고도 나는 온전히 그때 순종하지 못하고 나는 수도 없이 의심하고 점검하고 확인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실제로 예수를 만난 다음에 아라비아 사막에 가서 성서를 연구해요. 진짜 이분이 사실인가? 내가 자기가 배운 율법과 복음을 비교하고 예수의 가르침을 비교해 봅니다. 철저하게. 그리고 나서 그가 확신을 가지고 다시 이제 복음을 전하는 굉장히 놀라운 역사를 감당해요. 바울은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나는 이렇게 의심 많고 나는 이렇게 예수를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렇게 순종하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끝까지 참으시고 끝까지 내가 의심하는 걸 다 풀어주시고 끝까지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나를 버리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내가 비로소 사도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었고 이 거룩한 일을 감당할 수 있었고 내가 비로소 이 풍성한 은혜 가운데 놓이게 됐습니다. 이것이 예수의 은혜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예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다라고 생각합니까? 바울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는 나중에 목숨 걸고 예수를 믿고 따르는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할 수 있었어요. 주님은 이걸 원하시는 겁니다. 어설프게 결단하고 어설프게 하다가 어설프게 넘어지는 사람이 아니라 제대로 의심하려면 제대로 한번 의심해보고 도전해보면 그래서 주님을 만나요.
의심을 제대로 한 사람 치고, 그리고 그 답을 찾으러 열심히 노력한 사람 치고 예수를 안 만난 사람이 많지 않아요. 몇 번 말씀드렸지만 벤허라는 영화도 마찬가지예요. 리스트로벨이라는 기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목사님이 됐지만 끊임없이 의심해보고 그냥 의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인가 확인하기 위해서 증거자를 찾아 나섰을 때 그들이 발견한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또다시 발견하는 것은 바울이 오늘 고백한 것처럼 내가 그렇게 의심하고 주님의 부름을 거절했을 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여전히 10번이면 10번, 100번이면 100번 나를 기다리시고 내 물음에 응답하시고 나로 하여금 자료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 이것이 은혜다. 그래서 리스트로벨도 은혜라는 책을 썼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님을 만나셨습니까? 주님을 만나시고 그 안에서 경험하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많은 부분이 달라질 거예요. 복음을 위한 삶으로 바뀔 겁니다. 예수 그 이름을 소유한 삶으로 바뀔 겁니다. 세상적인 즐거움 그까짓 것 좀 못 누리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수 안에 있다라는 것이, 예수 안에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복된 줄을 알게 됐지요. 오늘 이 바울이 받은 풍성한 은혜, 바울에게만 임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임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것을 고백하고 간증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잊고 살아가요. 얼마나 마음 아픈 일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는 기억하느냐라는 거예요. 사실은 이 은혜를 생각하면 예수 믿는 것 자체가, 예배 드리는 것 자체가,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름받는 것 자체가 얼마나 놀랍고 귀하고 아름다운지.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면 화를 내요. 어떤 사람은 교회 얘기만 해도 화를 내요. 어떤 사람은 내가 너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말만 들어도 화를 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할 수 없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받은 은혜가, 우리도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때때로 분노하고 불순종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으신 주님 때문에 주님이 중단하지 않으셨듯이 우리도 중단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많은 경우들을 보면 부모가 자녀를 포기하지 않으면 끝까지 가질 않아요. 자녀들이 돌아옵니다. 그런데 포기하면 떨어져 나가요.
제가 목회에도 적용하면 목사가 포기하지 않으면 전 돌아온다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않으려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에이 접어야지 라고 생각했다고도 다시 또 회개하고 또 일어나서 기도하고 묵상하고. 왜 그러냐면 주님이 그렇게 하세요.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 사랑을 기억하시고 이제 그만 버팅기시고 주님 안에 오셔서 남은 일생, 남은 생에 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까지 내가 한 것은 하나님 나라에 다 쌓아져 있어요. 지금부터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주를 위해 살아보십시오. 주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시간을, 물질을, 삶을, 달란트를 드려보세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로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